자, 그럼 또 어떻게? 굉장히 편해지죠?
네.
속을 못 건들면 저거 못 고쳐요. 자, 그런데 거리 안 나가면요, 천하 없어도 원, 원위치 다 시킵니다.
음, 네. 음,
크게 안 해도 때릴 수 있겠죠, 보세요.
네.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네.
일정하게 잘 치려고 하는 거죠.
음,
예전에 몸을 못 쓰면서 삼분의 일 하니까 거리가 안 나가요.
음, 음.
올라가면서 얘를 보세요. 여기로 딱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걸 좀 풀어볼게요. 어떻게 푸시냐면, 이렇게 보세요. 뒤집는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뒤집었죠, 그죠? 자, 속으로는 다물고 있는 거예요, 속으로는. 자, 이것도 neuromechanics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내 생각은 다무는 거예요. 다문다? 이 보세요. 저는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다문다, 다문다, 다문다. 속으로는 꽉 다문단 말이에요, 이게. 저는 막 요런데 지금 목빗근 같은 거 있잖아요. 흉쇄 유돌근이라는 거.
여기, 여기.
그런 데 맺힌 데가 있겠죠?
음,
자, 그걸 푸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보세요. 아까 여기 등에 종지가 있다 그랬죠?
네.
올라가면서 얘를 보세요. 여기로 딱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종지 오른쪽 반쪽 있잖아요.
음,
걔를 보세요. 연단 말이에요.
음.
걔를 열어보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네. 종지를 열려면.
그렇죠. 여기 안에 있는 종지를 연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음,
자, 였는데 닫아주세요. 속으로는. 자, 닫습니다. 그 종지를 닫습니다. 자, 닫습니다. 닫습니다. 자, 그럼 또 어떻게? 굉장히 편해지죠?
네.
팔꿈치를 무릎 뒤쪽에, 자, 가깝게 붙이면서 백스윙 반. 그렇죠. 어메이징. 자, 이게 보세요. 지금 교과서적인 탑이 나왔잖아요, 지금.
음,
자, 이거 고치는 거 되게 어려워요, 이게.
음, 네, 네, 네.
자, 이거 있잖아요, 지금. 별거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이게. 샷을 하면서 저렇게 바꾸는 거는요, 되게 되게 어려운 부분이에요.
음, 어, 어, 음,
속을 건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속을 못 건드리면 저거 못 고쳐요. 자, 그런데 저렇게 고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음,
이게 지금 힘도 실리고 어떻게 돼요? 예?
음,
정확성이 훨씬 좋아지겠죠, 이게.
네.
저절로 맞는단 말이에요, 저절로.
음,
조금만 조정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옛날처럼 막, 막 올토당 떴는 샷은 많이 줄겠죠.
음, 음, 네.
근데 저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자기 걸로 좀 만드셔야 돼요.
음, 음,
어린애들은 금방 잡아요. 뭐라고 가르치냐면, 야, 여기 오는 걸 니 채 끝이 여기 간다고 이 벽을 때리면서 해. 그러면 걔네들은 해요, 그렇게.
음, 어,
근데 어른들은 못 해요. 연습 스윙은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공을 때리면서 그게 못 하더라고요.
음, 음,
자, 처음부터 팔꿈치를 자, 자, 무릎 뒤쪽에 딱 가깝게 조이면서 백스윙 반만 하죠. 그리고 때리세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좋아, 지금. 네? 이렇게 때리면 신난단 말이에요.
아, 편한데.
자, 그래서 이거 잘 보세요.
음.
그래서 이게 골프도 있잖아요.
네.
처음에 잘 배우셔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잘 배우면 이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이게.
음. 아, 그러니까요.
자, 재밌어지죠, 지금 보세요.
네, 네.
가깝게 팔꿈치하고 무릎을 딱 가깝게. 그러니까 뭐 골프 재밌지 않아요, 이거? 네?
잘 맞네요.
네. 오, 좋다. 스톱. 자, 쉬고 나면 이게 잘 안 되는데, <laughs> 안 되네. <laughs> 네, 쉬고 나면 안 돼, 이게.
잘 안 됐어요? 음.
네? 탑이 보세요. 또 이렇게 약간 크로스오버가 또 되잖아요.
넘어갔어요?
자, 그러면 이거 공 괜히 쳐봤자 이거 헛방이에요.
음.
또 이거 푸는 거죠. 이거 그 사이에 굳었다라는 거죠. 그죠?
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 지금 팔꿈치를 요 뒤에 무릎 쪽에 무조건 부-, 갖다 붙이는 거죠. 갖다 붙인다, 갖다 붙인다, 갖다 붙인다. 그렇죠. 손을 벌리면서, 자, 다문다. 이러면서 다물고 있단 말이에요. 다문다. 그렇죠. 다문다, 다문다, 다문다. 그렇죠. 여기 또 등 종지 있죠.
음.
자, 걔를 벌리면서 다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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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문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또 팔을 이렇게 쑥 팔만 올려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백스윙 팔만 올려볼게요. 자, 시작. 올려보세요. 자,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러면, 그러면 굉장히 부드러워진단 말이에요.
네. 아, 그러면은 하루 종일 집에서
그 사이에 또 굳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반만 딱 올립니다. 붙이면서 팔꿈치 무릎에 딱 붙이면서 반만. 그렇죠. 또. 자, 이거 또, 또, 이거 또 넘어간다, 이게.
또 넘어갔어.
괜찮아요. 네. 당분간 자꾸 반만 해고 올려보세요.
음, 맞아.
자, 딱 조이면서.
반만 해야지.
그렇죠.
아까 반을 안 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면 사십 퍼센트만 올려보세요. 사십 퍼센트. 팔꿈치 조이면서 사십 퍼센트만 올렸다가 때려보세요. 그렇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네. 요렇게 하니까 되네, 이거 보세요.
반, 반.
네, 그죠? 그 사이에 또 커졌다.
반만 들어도 다 풀스윙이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거리도 제 거리 다 났단 말이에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
음, 알기는 알겠어.
네? 네, 네, 네.
이게 아직 입력이 안,
반만 해가지고 거리가 확 작게 나오면 안 돼요.
음,
근데 지금은 몸을 풀어놨기 때문에 반만 딱 해도 보세요. 반만 딱 해도 힘 다 쓴단 말이에요.
네.
자, 예전에는 몸을 못 쓰면서 반을 하면 거리가 안 나가서 이게 다 오버한단 말이에요.
그쵸. 어. 네.
거리 안 나가면요, 천하 없어도 원, 원위치 다 시킵니다.
음,
나가서 거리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
그쵸.
제 거리 안 나오는데.
음,
자, 그런데 요렇게 지금 몸을 딱 바로 쓰면서 보세요. 반만 딱 올려서 보세요. 지금 때린단 말이에요.
음.
크게 안 해도 때릴 수 있겠죠, 보세요.
네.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네.
굳이 크게 안 해도 되잖아요.
음, 맞아요. 반만 해야 되겠구만.
그러니까요. 그 대신 이제 요렇게 자꾸 몸을 만들란 말이에요, 지금. 그죠?
음,
팔꿈치를 자, 무릎 뒤쪽에 딱 붙이니까 어때요? 힘 무지 들어가잖아요.
음.
그거 가지고 반만 딱 올려서 때리니까 보세요. 여기서 얼마든지 힘을 실, 실잖아요, 지금.
음.
크게 안 해도 힘을 싣는단 말이에요.
음.
자, 그래서 백스윙 반만 딱 하면서 보세요.
음.
제 거리 다 나오면 맞습니다. 그죠? 좋은 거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힘도 덜 들고.
그렇죠. 팔꿈치 딱 조이면서 반만 딱 올렸다가, 자, 때리고 피니시. 자, 시작.
에이,
그래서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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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빴어.
자, 괜찮습니다. 네. 한두 개 안 맞은 거 연연해 하지 마세요. 그럼 못 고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거 왜 고칩니까?
당연하죠.
이거 이쁘게 하려고만 고치는 게 아니고 일정하게 잘 치려고 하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일관성 있게.
그렇죠. 일관성 있게. 그렇죠.
음.
딱 조이면서 백스윙은 반만 딱 하고 때리죠. 자, 시작. 그렇죠. 자, 좀 못 맞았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삼분의 일만 들고 한번 때려보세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딱 조이면서 삼분의 일만 딱 올렸다가 때릴게요. 자, 시작. 때리세요. 그렇죠. 요런 연습 좀 하세요. 지금 삼분의 일만 올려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삼분의 일만 올려도 다 됩니다. 깨요. 자, 시작. 때리세요. 그렇죠. 깨요. 자, 시작. 때리세요. 그렇죠. 타이거 탑이 나왔네. 이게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타이거가 여기까지 딱 올려가지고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까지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까지?
그러면서 드라이브 가면 이게 더 넘어오겠죠, 이게. 네?
그렇죠. 음.
그래서 탑에서 칠 번 가지고 저 정도 딱 만들어 놓으면 드라이버는 거의 수평까지 와요.
음.
그래서 저 정도만 딱 하면 저절로 넘어와요.
드라이버는 수평이 이렇게 돼야 되나요?
저렇게 하는 프로도 가끔 한, 한두 명 있는데, 무릎 뒤쪽에 때리세요.
아,
그렇죠. 이렇게 좀 때려야죠. 그렇죠. 지금 삼분의 일 했단 말이에요, 이게.
왜 이렇게 많이 갔어?
그렇죠. 많이 갔잖아요, 이게.
임팩이 좋았나 보다.
그리고 백스윙 탑도 좋잖아요.
음,
자, 그래서 지금 삼분의 일 스윙만 해도 풀스윙이 다 나오고 삼분의 일 스윙만 해도 보세요.
음, 음,
더 나가잖아요, 지금.
음, 연습을, 음, 네,
그러면 자기 글로 좀 만들란 말이에요, 이게. 최고죠, 이거. 삼분의 일 스윙 했는데 좁게 나가서 문제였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절대 백스윙 안 줄여요. 그, 그, 그런 상황이면.
음, 음,
자, 그러면 예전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게 뭐냐면, 똑같은 삼분의 일 스윙을 했는데 지금 보세요.
음, 음, 근데,
몸을 보세요. 내가 몸을 딱 다 썼단 말이에요, 이게.
음,
예전에 몸을 못 쓰면서 삼분의 일 하니까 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런가 보다.
이해되세요? 자, 이거 풀스윙입니다. 그런데.
음, 그러니까요.
네? 자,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자기 걸로 좀 만들어야죠, 이제.
음.
네?
자꾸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지 뭐.
그렇죠. 자, 팔꿈치를 무릎 뒤쪽에 딱 가깝게 붙이면서 삼분의 일만 딱 올리세요. 그리고 때리세요. 그러니까요. 야, 오, 더 나갔어, 더 나갔어.
적게 올려야 돼.
어.
오,
우와, 백스윙 탑도 되게 좋은데요? 어머나. 이거 내려놓지 말고 자꾸 올려서 치세요, 이게.
삼분의 일. 응.
이게 더 익숙해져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자꾸 이걸 생각하면서 더 쳐야 된단 말이에요.
어.
이거 또 이제 내려놓고 또 이렇게 하면 또 이제 또 헷갈린단 말이에요.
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구를 잘했던 사람이 야구를 잘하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